이번에는 제가 스펙터를 탔고요. 아까 제가 버스트 탔는데 이번엔 스펙터로 한번 달려봅니다. 자, 이 대 이고요. 참고로 갑니다. 가자! 와씨, 진짜 카타 느낌 난다. 아, 그리고 참고로 맵도 다릅니다. 네, 맵 총 세 개고요. 점프 점프 오케이 점프. 지뢰 지뢰 깔아주고. 어, 속박 뭐야, 속박 뭐야. 어, 어디? 야, 어, 바나나 미친! 바나나 미친, 잠깐만. 어, 야, 이거 우리 팀 믿어야겠네. 잠깐만. 어? 큰일 났어요 지금. 개 큰일 났다. 부스터. Nice nice nice. 빨리 더 빨리 더 빨리. 아, 바나나 뭐야 이거. 부스터. Nice 부스터 나이스. 계속. 야, 이 따라 잡을 수 있나 모르겠다. 그럼 잠깐만. 있나? 팅포. 야, 속박 나이스. 속박 속박 개사기에요. 이거 먹고 아템 빨리 이겨야 돼 이거. 보니까 아템 없으면 안 될 것 같아. 전나 전나 우리? 아! 이겼어 이겼어요? 나이스! 야, 우리 팀 들어왔다. 이게 시청자분들 팀이 뭐... 자! 세 번째 맵입니다. 이번엔 제가 솔리드 X를 탔고요. 가자. 야, 점프 뭐야? 점프 되는 카트 갑니다. 아, 내 자리인데. 오케이. 가자. 부스터 미쳤고. 지뢰. 야, 잠깐만. 어, 폭탄! 아, 폭방 나이스. 와, 역시 폭방어 개사기죠. 야, 나이스 팀. 자석으로 끌어 당겼다. 일 등 각 나왔어. 근데 저기 위에 있는 거 저거 뭐지? 일단 네, 인코스네. 좋습니다. 네. 자, 커팅. 네, 개소리 한번 해주고요. 자, 바나나. 앙. 아, 속박 미친. 어휴. 자, 드래프트, 드래프트 오케이. 자, 여러분, 드래프트 다 칩시다, 그냥. 오케이. 바나나 좋고요. 바나나가 은근 개사기야! 어! 잠깐만. 야, 이거 잠깐만. 어? 일 등 못하나? 어, 바나나? 야, 폭탄, 폭탄, 폭탄. 어, 나이스, 속박, 속박, 나이스! 지뢰? 간다! 지하, 드래프트 한번? 아! <laughs> 일단 이렇게네. 이거건 정님들 열두 명이서 하면 진짜 개꿀잼 각입니다. 오늘 여덟 시, 오월 십육일 여덟 시 생방송에서 열두 명이서 시참하니까 여러분들 본방사수 꼭 하시고요. 또 우리 바로 쿠키런 다운하시고 여러분들 친구 추가 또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또 제가 또 친구 추가 코드 여기 있으니까 친구 추가 여러분들 많이 또 쿠키런 걸어주시고 다운링크 댓글 있습니다. 자, 오늘 여덟 시 여러분들 열두 명이서 아이템으로 치고 박는 레이싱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